야, 콩밥이다. 콩밥. 아 이거 찍어서 이거. 어, 네, 콩밥. 콩밥. 콩이 하나가 남아있었어. 콩밥 찍어요. 오, 안녕하세요. 콩밥 오. 찍어요. 안녕하세요. 밥그릇 아, 좀 더워야 될것 같아요. 네, 네. 콩밥 찍어요 콩밥. 여보세요, 네. 네. 여보세요. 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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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맛있겠다. 콩밥. 콩밥 잘 나오겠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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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서현수. 네, 콩밥이에요. 오늘. 야, 너무 맛있다. 겠 맛있는 콩밥이에요. 야. 와, 기다림 보람있다 와, 기다림 보람있다 자, 우리 총장님은요. 자리를 잡고 앉으시면다 앉으시면 안으로 뭐 왔다 갔다 해도 되지만, 들어가 안으로. 이 안으로. 안으로. 이안 안으로. 안으로. 이이안 안으로. 이

무슨 그리 많아. 정우단이, 정우단 아, 안전. 안전. 음, 안 안전. 안전. 앉으 안전. 안전. 안아기